안녕하세요, 사일입니다. 오늘은 겨울 무드백 미니 사이즈 떠볼게요. 크로스백이고요. 봄 무드백의 겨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은 겨울 느낌이 물씬 나는 플러피 플러피 실 사용했고요. 한 볼이면 됩니다. 끈을 사슬뜨기로만 달았던 봄 무드백과는 다르게 조금 더 도톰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기초코 사슬뜨기로 시작하고 첫 단에서는 한길 긴뜨기로만 뜨는데 양 끝에서만 살짝 늘려줍니다. 두 번째 단부터는 코수 늘리는 거 없고요. 앞걸어뜨기 한번, 사슬뜨기 한번 해서 도톰한 네트 무늬 만들어 줄 거고요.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끈을 사슬뜨기로 단 후에 끈에 빼뜨기를 양쪽으로 해서 도톰하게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겨울 무드백 미니 사이즈 이렇게 뜰게요. 플러피 플러피 실 한 볼로 뜨실 수 있고요. 팔 호 코바늘 사용합니다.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이렇게 해서 도톰한 네트 무늬 만들어 줄 거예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기초코 사슬뜨기 스물다섯 개로 시작합니다. 코수 조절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코씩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단 양 끝에서만 한길긴뜨기 다섯 개 넣어서 늘려줍니다. 두 번째 단부터 열 번째 단까지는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해줄 거예요. 마지막 단에서는 짧은뜨기, 앞걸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해줍니다. 끈 첫 번째 단에서는 사슬 백오십 개 정도로 끈 달아줬어요. 내 몸에 맞게 코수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끈 두 번째 단에서는 빼뜨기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사용할 실은 플러피 플러피라는 실이고요. 이렇게 털이 보송보송 올라와 있어서 겨울 느낌이 많이 납니다. 하지만 실 특성상 코가 잘 안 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가방은 많이 어렵지 않아서 괜찮으실 거예요. 여기 안쪽에서 실을 빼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왼손에 실 걸어주고 실 뒤에 바늘 앞으로 한번 꼬아줍니다. 꼬인 부분 손으로 잡고 사슬뜨기 한번. 맨 처음에 하는 사슬은 그냥 매듭이에요. 꼬리실을 잡아당겨서 꽉 묶어주세요. 자, 지금부터 기초코 사슬뜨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사슬뜨기 스물다섯 개 했어요.
마지막 사슬 오른쪽 반코에 표시 하나 해줍니다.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아니고요. 바로 밑에 있는 마지막 사슬 오른쪽 반코에 표시했어요. 휴대폰에 대보시고 휴대폰보다 살짝 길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일단 시작합니다. 양 끝에만 한길긴뜨기 다섯 개씩 넣어서 늘려줄 거예요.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세 개만 넣고 시작합니다. 먼저 기둥코 사슬 두 개, 두 번째 사슬 오른쪽 반코에 표시 하나 해주세요. 제일 처음에 표시했던 곳에 한길긴뜨기 두 개 넣어줄 거예요. 감아서 제일 처음에 표시했던 곳 이렇게 반코만 걸리게 바늘을 넣어줍니다. 실 뒤로 바늘이 가서 감아서 빼주세요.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한길긴뜨기 하나 들어갔죠? 같은 곳에 한 번 더 해줍니다. 감아서 같은 곳에 넣고 실 뒤로 가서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표시했던 곳에 기둥코 포함해서 세 개가 들어갔죠. 나중에 다 뜨고 여기 돌아왔을 때 두 코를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로 갑니다. 아래쪽에 있는 요 반코들만 봐주세요. 위에까지 보시면 헷갈리실 거예요. 방금 들어간 코고 그 다음 코는 여기 감아서 다음 코 아래쪽 반코만 찔러 넣어줍니다. 실 뒤로 바늘 가서 감아서 빼주세요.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하나 들어갔죠? 자, 다음 코는 여기 감아서 다음 코 반코만 걸리게 실 뒤로 가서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감고 다음 코는 여기에요. 이렇게 감아서 빼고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한 개 긴뜨기 해주시고 여기 끝까지 가주시면 돼요.
실이 보송보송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도 첫 번째 단만 잘 마무리하시면 두 번째 단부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감아서 다음 코는 여기 요렇게 아래 반코만 찔러 넣어주고 실 뒤로 가서 감아서 빼고 한길 긴뜨기. 자, 이쪽 끝까지 가볼게요. 자, 이쪽 끝에 한 코 남아있는데요. 여기 기둥코랑 다음, 다음 코 요렇게 세 코는 한꺼번에 들어갔었죠. 그 다음 코부터 스물세 코를 하면 마지막 한 코가 남아 있습니다. 감아서 마지막 코도 이렇게 감아서 빼고 한길 긴뜨기. 여기 마지막 코에는 총 다섯 번 넣어줄 건데요. 지금 하나 넣었죠. 감아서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지금 세 번째죠. 세 번째 코에다가 표시 하나 해주세요. 감아서 같은 곳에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곳에 한 번 더. 그러면 여기 마지막 사슬에는 총 다섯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반대편으로 왔어요. 진행 방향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자, 다음 코는요. 여기 다섯 개 한꺼번에 들어간 곳 말고 여기 한길긴뜨기 다리 밑에 반코가 남겨져 있습니다. 여기 한 줄, 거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입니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다리 아래쪽에 한 줄 있어요. 거기에 바늘 넣고 꼬리실은 바늘 위에 걸쳐주세요. 감아서 빼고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자, 다음 코는 여기 감아서 여기 한 줄 남아있죠. 바늘 넣고 꼬리실 자연스럽게 바늘 위에 걸쳐주고 감아서 빼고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감아서 다리 아래쪽에 한 줄, 감아서 빼고 한길 긴뜨기, 감고 다음 코는 여기.
한길 긴뜨기 감고 다음 코는 여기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이쪽 끝까지 가볼게요. 자, 이쪽 끝까지 왔습니다. 제일 처음에 표시했던 사슬까지 왔어요. 여기 코스는요, 이쪽 끝에 다섯 개 한꺼번에 넣은 곳 그 다음 코부터 스물세 코를 뜨면 이 사슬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두 번 해줄 거예요. 감아서 넣고 한길 긴뜨기, 감아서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그러면 시작할 때 세 개 넣고 시작했죠? 지금 두 개를 마저 넣어줬으니까 총 다섯 코로 늘어났습니다. 이쪽 끝이랑 똑같이 된 거예요. 그리고 빼뜨기를 할 건데, 자, 빼뜨기 조금 특이하게 합니다. 기둥코를 그냥 한꺼번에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기둥코를 이렇게 걸어주고 감아서 빼고 요 고리로 빼주세요. 자, 그러면 살짝 튀어나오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단 시작합니다. 기둥코 사슬 두 개. 기둥코는 한길긴뜨기 하나나 마찬가지예요. 사슬 하나 더 해줍니다. 표시는 그냥 기둥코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해줄게요. 자, 이번 단부터는 앞걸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할 거예요. 다음 코는 건너갑니다. 다음 코는 그냥 건너가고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다리를 걸어줄 거예요. 감아서 건너가고 그 다음 코 다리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걸어주세요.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뺍니다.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했고요. 사슬 하나. 자, 요렇게 앞걸어뜨기 한 곳은 톡 튀어나와 보일 거예요. 그 다음 코는 건너가고 그 다음 코에 감아서 이렇게 걸어줍니다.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사슬 하나. 이걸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튀어나온 코 말고 다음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 감아서 다리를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뺍니다. 고리 세 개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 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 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이쪽 끝까지 이 방법으로 해주세요. 이쪽 끝까지 왔습니다. 첫 번째 단에서 다섯 개 한꺼번에 넣었던 곳, 거기 가운데 코에 표시해놨었죠? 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앞걸어뜨기 했고 다음 코는 건너가고 표시해 놓은 코 있죠? 거기에 앞걸어뜨기 해주세요. 감아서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쭉 뺍니다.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방금 한 앞걸어뜨기 코에 표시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음 코는 건너가요. 그 다음 코 감아서 다리를 걸어주고 감아서 쭉 뺍니다. 한길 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자, 다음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 다리를 걸어줍니다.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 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사슬 하나 잊지 말고 꼭 해주시고요. 다음 코는 건너갑니다. 감아서 그 다음 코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자, 같은 방법으로 쭉 해서 이쪽 끝까지 가볼게요. 자, 이쪽 끝까지 왔습니다. 감아서 다음 코 건너고 다음 다리에다가 앞걸어뜨기, 사슬. 그런 다음에 한 코 남아 있어요. 그러면 맞게 뜨신 거고요. 자, 기둥코에 표시해 놨었죠. 여기가 마지막 코고 표시해 놓은 기둥코 그냥 이렇게 걸어줍니다. 뒤에서 감아서 빼고 빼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 단 똑같이 할 거예요. 삼 단 시작합니다. 기둥코 사슬 두 개에 사슬 하나 더. 표시링 빼서 방금 한 기둥코 아래쪽에 또 걸어주시고요. 자, 이제 보시면 이 단에서 만들었던 앞걸어뜨기 코가 톡 튀어나와서 잘 보이실 거예요. 그것만 찾아주시면 돼요. 감아서 다음 다리 보이세요? 튀어나온 다리 이렇게 걸어줍니다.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감고 다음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감고 다음 다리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감고 다음 다리 감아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사슬 밑에는 이렇게 빈칸이 들어가는 거예요. 감아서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빈칸이죠? 다음 튀어나온 다리를 걸어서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감고 다리 걸어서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쪽에서 시작해서 반대편까지 왔습니다. 여기 표시되어 있죠? 감아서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이 표시 링은 그냥 걸어두세요. 나중에 끈 달 곳입니다. 감아서 다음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자, 요렇게 쭉 또 가주시면 돼요. 감아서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감고 다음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쭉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자, 이쪽 끝까지 가볼게요. 마지막 다리까지 앞걸어뜨기 하고 사슬 하나 했습니다. 자, 여기 표시해놨던 기둥코 왔어요. 기둥코는 그냥 뒤에서 이렇게 걸어줍니다. 감아서 빼고 빼고. 자, 그럼 삼 단이 끝났고요. 사 단은 삼 단과 동일합니다. 기둥코 사슬 두 개, 사슬 하나 더.
표시링 빼서 기둥코 아래쪽에 그냥 걸어주시고요. 다음 다리 감아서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빼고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이렇게 쭉 해주시면 돼요. 자, 하실 수 있겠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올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십 단까지 뜨도록 할게요. 일 단부터 십 단까지 뜨고 왔고요. 마지막 다리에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했습니다. 원래는 빼뜨기 할 차례인데 여기에서 바로 짧은뜨기 할 거예요. 기둥코 이렇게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뺍니다. 그러면 고리 두 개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짧은뜨기 했고요. 방금 한 짧은뜨기 코 머리에다가 표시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다음 다리 걸어서 감아서 오른쪽으로 빼고 고리 두 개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짧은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빼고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짧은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다리 걸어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빼고 짧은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다리마다 한 번씩 쭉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다리까지 짧은뜨기, 앞걸어뜨기, 사슬 하나. 표시해놨던 짧은뜨기 코 머리 밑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코 머리 밑에서 이렇게 다리 위쪽을 살짝 걸어줍니다. 감아서 빼뜨기 할 거예요. 오른쪽으로 쭉 빼고 요 고리로 다 통과시켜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크로스끈 달아줄 거예요. 방금 빼뜨기한 코에 표시 하나 해주시고요. 자, 사슬 하나. 크로스끈의 첫 번째 사슬 왼쪽 반코에 표시 하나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 해주시면 돼요. 저는 사슬 백오십 개 했고요. 마지막 사슬 왼쪽 반코에 표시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이 꼬이지 않도록 잘 정돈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이 사슬 위에다가 빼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사슬뜨기 앞면이 보이게 꼬이지 않도록 잘 정돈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반대편에 표시해 놨던 코 있어요. 바로 위로 쭉 올라와서 머리, 머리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다리를 살짝 걸어주세요. 감아서 오른쪽으로 빼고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로 또 빼주세요. 빼뜨기로 연결했고요. 방금 한 빼뜨기 코에 표시 하나 해줍니다. 자, 이렇게 끈이 연결됐죠? 이 상태에서 이쪽 몸통을 쭉 가는데 빼뜨기로 갈 거예요. 다음 다리 위쪽에 보시면 사슬 모양 머리가 있어요. 여기에서 뒤에 반코만 주어줍니다. 감아서 빼뜨기. 다음 코도 사슬 모양에서 뒤에 반코만 주어서 빼뜨기. 다음 코도 요 사슬 모양에서 뒤에 반코만 주어서 빼뜨기. 이렇게 사슬 모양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다음 코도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다음 코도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이렇게 쭉 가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왔습니다. 표시해놨던 빼뜨기 코 바로 전 코까지 뒤 반코만 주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표시한 코는 그냥 건너갈 거고, 그 다음 표시되어 있는 거는 끈 시작했던 곳 첫 번째 사슬이에요. 자, 사슬에 빼뜨기 할 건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아래쪽에 있는 요 표시되어 있는 반코 말고 위에 있는 반코 있죠. 이렇게 위에 있는 반코만 주어주세요. 이렇게 봤을 때는 오른쪽 반코죠. 위에 있는 반코만 걸어서 감아서 빼뜨기. 방금한 빼뜨기 코에 표시 하나 해주시고요. 자, 다음, 다음 반코 또 이렇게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위에 있는 반코만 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도 이렇게.
사슬에서 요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요렇게 반코만 걸어서, 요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이렇게 보면 오른쪽에 있는 반코, 이렇게 봤을 때는 위에 있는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끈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이렇게 끈 끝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사슬에 표시되어 있죠? 그 위에 있는 반코만 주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제 실 잘라서 그대로 빼고 돗바늘에 끼워줍니다. 마지막 빼뜨기 코에서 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잘 봐두시고요. 아까 표시해놨던 빼뜨기 코는 그냥 지나갈 거예요. 지나가고 다음, 다음 코 이렇게 들어갑니다. 쭉 빼주고 마지막 빼뜨기 코 가운데로 바늘 넣어서 안쪽으로 보내주세요. 자, 끈 마지막 사슬에 표시했던 표시링은 그냥 두세요. 안쪽에 실 사이사이로 잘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몸통 한쪽은 빼뜨기가 되어 있고 반대편은 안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쪽 빼뜨기 해주고 끈에도 빼뜨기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 표시링이 두 개 걸려 있죠. 요 표시링은 끈 시작할 때 첫 번째 사슬에 걸어 놨었어요. 그 표시링이 있는 곳 반코 이렇게 잘 걸어 주시고 실을 새롭게 가지고 옵니다. 감아서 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 다리 보이세요? 다음 다리 위에 머리가 있을 거예요. 사슬 모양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다음 코도 사슬 모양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다음 코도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다음 코도 뒤에 반코만 걸어서 빼뜨기. 자, 이쪽 끝까지 가볼게요. 여기에서부터 쭉 빼뜨기로 왔습니다. 표시되어 있는 다리 바로 전에 있는 다리, 바로 위에 머리 있어요. 뒤에 반코만 주어서 빼뜨기. 다음 사슬 모양도 뒤에 반코만 주어서 빼뜨기. 여기까지 하시고 끈 마지막 사슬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거기로 바로 갑니다. 요렇게 반코 남겨져 있어요. 한 줄. 여기에 바늘 넣고 빼뜨기. 자, 다음 한 줄 남겨져 있어요. 반코 빼뜨기. 다음도 이렇게. 아까 끈에서 사슬 중에 반코만 잡아서 빼뜨기 했었죠. 그 반대편에 남겨져 있는 반코에 빼뜨기를 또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남아있는 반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요렇게 쭉 끈 안쪽을 해서 여기까지 올 거예요. 쭉 떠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표시해 놨던 곳 있어요. 거기까지 빼뜨기 해주셔야 돼요. 아까 실을 제일 처음에 가지고 왔던 곳, 거기까지 빼뜨기 했습니다. 실 잘라주시고요. 그대로 빼서 돗바늘에 끼워주세요. 마지막 빼뜨기 코예요. 다음, 다음 코로 들어갑니다. 쭉 빼주고 마지막 빼뜨기 코 가운데로 넣어서 마무리 해줍니다. 안쪽에 실 사이사이로 잘 숨겨주세요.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가지고 올 때 꼬리실 있었죠? 요것도 함께 숨겨주시면 돼요. 겨울 무드백 미니 사이즈 완성했습니다. 실이 잘 안 보여서 좀 어려우셨죠? 그래도 겨울에는 요런 실 한번 떠보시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겨울 무드백이랑 세트로 매시면 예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